아니, 누가 이렇게 길을 막아놨어? 이거 신고해야 돼, 이런 거 진짜. 이거 나무도 다 부러뜨려 놓고. 야, 누가 이렇게 길을 막아놨냐? 이거는 일부러 못 오게 막아놓은 거잖아, 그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다슬기 잡으러 왔어요. <laughs> 다슬기 맨날 잡지? 근데 지난번에 잡아온 거 다 먹어가지고 오늘 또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우석이랑 같이 왔어요. 우석이랑 같이 잡으려고. 너 인사해야지.
인사했어, 뒤에서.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
새해 복?
<laughs> 자, 어쨌든 우석이랑 둘이 이제 다슬기를 잡으러 왔는데, 아, 근데 저거는 너무하다. 저게 여러분 사람 못 내려오게 하려고 일부러 길을 되게 무너뜨렸어요. 무너뜨리고 나무도 다 잘라가지고 저렇게 길을 막아버렸어요. 저거는 잘못된 일이죠. 아주 잘못된 일이에요. 일단 뭐 길을 막은 건 둘째치고 나무도 부러뜨리고 여러 사람이 다니는 길을 저렇게 막아버리는 일은, 예, 무척이나 잘못된 일 같습니다. 저거는 제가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건 어쩔 수 없어. 왜냐하면 여기 하천에 내려와서 물놀이 하는 사람들도 많고 한데, 저렇게 본인이 사람들이 오는 게 싫다고 저렇게 막아버리면은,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하천인데 저렇게 하천을 점유하려고 저걸 막아버리는 일은 매우 잘못된 일 같습니다. 여기가 또 심지어 사유지도 아닌데 저렇게 길을 훼손하고 나무를 훼손하고 하는 일은 잘못된 일이에요. 맞죠? 확실하지 않은데 보세요. 저기 정치망이 쭉 있습니다. 몇 개가 있는지도 몰라요. 저도 저 밑에까지 안 내려가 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요 근처에 사는 사람이 요 정치망 놓고 누가 정치망 자꾸 건드리니까 저렇게 사람들 못 오게 하려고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인데, 어쨌든 저거는 이제 보면 알겠죠. 나중에 신고하고 보면. 자, 어쨌든 오늘은 우석이랑 같이 다슬기를 잡아볼 거고, 우석아, 용돈벌이 할래? 용돈 벌래? 다슬기 1kg에 2만원.
오케이.
<laughs> 예, 지금
근데 작은 거 잡으면 안 돼.
추석 용돈 벌기.
여기는 다슬기 작은 게 없어요. 거의. 큰 걸로 잡아. 대신
추석 용돈 벌기.
추석 용돈 벌기 <laughs> 좋다. 자, 다슬기가 이제 보니까 키로에 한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해요. 뭐 5kg 잡았는데 그거 한 일주일밖에 안 갔어. <laughs> 오늘은 조금 잡을 수 있는 대로 많이 잡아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고!
깍 채워와.
응.
이거 꽉 채우면 한 4kg, 5kg 될 거야. 4kg.
아, 그래? 맞네.
헤엄을 못 칠걸, 그럼 얘.
엄마 발만 안 시려.
<laughs>
아.
너 잘 봐야 돼, 우석아. 잘 안 보면은 잘 안 보여. 응. 있어?
미꾸라지.
어? 추워? 잘 보여?
많아. 너 많이 잡았어?
오.
정치망. 일로 와, 일로. 봐봐, 우석아. 수영 치면서 하지 말고 발을 땅에 붙이고 엉덩이만 이렇게 빼, 물 밖으로. 그리고 머리를 깊숙이 들어가. 해봐. 엉덩이를 바로 밖으로 빼고 머리를 깊숙이. 그렇지! 다슬기인지 모르겠지? 햇빛 차니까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여.
물로 깨끗이 닦아줄게.
날.
<laughs>
쟤 너무 못 잡았는데?
봐봐. 얼마큼 잡았어. 아, <laughs> 야, 너 1kg 채우려면은 몇 시간 걸리겠다. 왜 없어? 엄청 많은데.
저기 다슬기인가? 맞는 것 같아.
어.
추워?
난 여기가 더 나은 거.
아, 참나.
여기서 안 보여.
야, 아빠가 대단하지? 아빠 안 춥대잖아.
진짜 존나 무서워.
진짜 추워? 아빠 아침에도 들어갔다 나왔어.
너 한 번 나가면은 더 추워.
난 여기서 잡을래.
자기야, 이만큼 잡았어.
야, 아빠 엄청 많이 잡았어. 박우석.
요 위에부터 많아, 우석아.
난 못 잡아.
요 위에.
어떻게 노인네 같아, 너. <laughs> 큰일이다.
나 도와달라고.
<laughs> 싫어.
아들이 고생하는데.
<laughs> 야, 왜?
우와! 사마귀. 사마귀!
이게 뭐라는지 알아, 아빠? 지 도와달래 아들이 고생하는데. <laughs> 어, 참나.
아빠 여기 사마귀 죽어있어.
내가 할머니 좋아하시는데 할머니 드릴 생각으로 열심히 잡아야지. 동글동글한 거 다잖아, 그거. 그치?
아니, 맞네.
응. 엄청 많네. 크지, 그치?
어.
다네. 응. 이건 좀 틀린 거다.
동그랗게 생겼지.
응. 응?
말조개는 약간 길쭉하게 생겼네.
그니까. 아빠 보여줘야지.
아, 장난 아니네, 여기. 아, 잘, 씨. 아유, 불쌍해라. 아, 야, 심각하다, 여기. 아유. 에이, 이런, 씨.
에휴. 와, 미쳐버리겠네. 칼도 없는데. 에이. 야, 여기도 정치망. 아, 여기는 뭐야 이게. 와, 저 위에까지 있는데. 끊어져라. 끊어져라. 한 번에. 아, 욕 나온다 진짜. 아, 씨. 모르겠네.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아, 징하게 안 끊어지네 이거. 야, 개새끼들. 아우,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욕 한마디만, 욕을 안 하고 싶은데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이거. 아유, 아유.
우석이 지가 잡은 거 1kg 된다고.
1kg가 된다고?
지는 된대.
지가 된대?
어.
이게? 이게 1kg라고? 그래서 2만원만 벌겠대? 아, 근데 저기 누가 초크 쳐놔가지고 나 다리 걸려가지고.
아휴. 다리? 아, 이것저것 다 해놨구나.
저것도 다 풀어버리고 와야지. 너무 열받네. 초크도 엄청 긴 거 거의 한 100m 되는 거를 쳐놨어 저기다. 지금도 여기 정치망이 두 개 있고 저 위에 있는 거 내가 저번에 하나 걷어놨었거든. 근데 아마 저 밑에도 있을 것 같고 일단 너무 추워요 지금.
응.
저거 풀어놓고 올게요. 내가 보기엔 와, 여기 완전히 초크에 정치망에 다 쳐놨어.
왜 다리 걸려서? 아, 뒤에만 풀어놓는다고?
뒷공문이랑 풀어놓으면 고기가 다 나가니까. 이거 봐, 이게 정치망이야 이게. 야, 잡히지도 않은 거 왜 쳐놓는 거야 이거? 신고해야 돼 이거. 어? 내가 건지면 또 뒷공무니만 풀어놓으면 고기가 다 나가니까. 저 위에 또 있어. 다리 걸려서 뒤질 뻔했어 나. 씨. 또 있잖아 여기. 아, 참나.
아, 그래서 저거 나무 저렇게 놨나 보다.
사람들이 건드니까 아예 못 들어오게 하려고 나무를 저렇게 해놓은 거야. 내가 보기엔 그래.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 초크 쳐놔서 다칠까봐 위험해서 해놓은 거야. <laughs> 어?
어?
위험해서.
아니 이거는 진짜 어부도 아니고 여기는 여러분 차탄천에는 어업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부는 없어요 여기에. 너무 너무한다. 이거 몇 개를 쳐놓은 거야. 이 정도면은 장사하려는 거야 장사.
근데 여기 많이 안 잡히지 않나?
거기
많이 잡혀?
모르지.
비 오면 많이 잡히겠다.
<laughs> 뭐 메기장어, 쏘가리, 뭐 참게 다 있으니까 여기.
응. 응. 골고루 잡히나 보네.
와, 근데 너무한다. 여기 두 개, 두 개. 초크에다가 저기도 하나 있어.
많이 잡히니까 이렇게 해놓겠지?
그러니까 잡히니까 해놓겠지. 자, 어쨌든 올라갈게요.
응. 2시간에서 2시간. 더 하고 하고 이따 태우러 올게.
어? 엄청 많이 왔지. 야, 오늘 씨알도 좋고 많이 잡았어요.
섞었네? 우소이가 2kg 잡았는데.
안 섞었어. 집으로 바로 이동을 할게요. 이거 물 좀 버리고 붓고 가야 되나? 많이 잡았죠? 이 정도면 또 한 열흘 정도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요거는 해감했다가 며칠 있다가 해감 하루 이틀 정도 하고 먹어야 돼서 일단 해감해 놓고.